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부터 십삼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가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도다. 일러스되 내 아들아, 주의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며 그에게 꾸지람을 받을 때에 낙심하지 말라. 주께서 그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시고 그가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하심이라 하였으니 너희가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라. 하나님이 아들과 같이 너희를 대우하시나니 어찌 아버지가 징계하지 않는 아들이 있으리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없으면 사생자요 친아들이 아니니라. 또 우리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를 징계하여도 공경하였거든 하물며 모든 영의 아버지께 더욱 복종하며 살려 하지 않겠느냐. 그들은 잠시 자기의 뜻대로 우리를 징계하였거니와 오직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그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하시느니라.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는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오늘 말씀은 곧은 길을 만들어 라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십삼 절에 보면 곧은 길을 만들으래요. 우리의 발을 위하여. 그래서 우리 저는 다리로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래요. 곧은 길은 뭘까요? 예수 그리스도시겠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따라가는 모습으로 나를 만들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는데 저는 다리가 되어져서 어그러지지 말라는 거예요. 곧게 서서 어그러진 다리를 고침받아서 곧게 서서 건강하게 걸어가라는 거예요. 곧은 길을. 그 말씀을 앞에 보면 뭐라고 그러냐면요. 왜 어그러지고 왜 다리가, 어, 저는 다리가 되느냐. 죄와 싸우되 아직 피 흘리기까지는 대항하지 아니하고 사 절 말씀에 그렇게 얘기하거든요. 피 흘리기까지 대항한다. 이 말씀은 뭐냐면 목숨을 걸고 대항하는 거예요. 피는 성경에 말씀하시기에 대부분이 생명을 피로 표현하시는 게 많아요. 예수 그리스도로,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피 흘리심으로 우리의 죄를 사하셨고 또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 않았다. 이거는 내가 죄와 싸우는데 타협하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나도 모르게 타협하는 부분이 있다는 거예요. 우린 다 죄와 싸우되 죄를 싸워 이기기를 원해요. 근데 우리의 힘으로는 이길 수 없으니까 곧은 길을 만들으라는 거예요. 이기신 그분을 따라가라는 거예요.
배가 있는데 배에 우리가 다 타고 가고 있는데 안락하고 좀 옛, 옛날에 영화에 타이타닉이라는 영화가 있었어요. 너무나 호화롭고 너무나 멋진 배를 만든 거예요. 그래서 일 등 칸이 있고 이 등 칸이 있고 이렇게 막 있어요. 거기에 계급이 있는 거죠. 귀족들이 타는 칸이 있고 중간 사람들이 상인들이 타는 칸이 있고 이제 평민들이 타는 칸이 있고 막 이래요. 거기에 막 너무나 럭셔리한 무슨 레, 그, 그 식당부터 막 댄, 그 파티를 즐길 수 있는 홀부터 음악을 연주하는 분, 사람들부터 너무나 멋진 타이타닉이라는 배가 출항을 해요. 근데 그러니까 어떠냐면 <clears throat> 사람들이 그렇게 출항하다가 빙하에 배, 배가 부딪혀요. 그러면서 이제 침몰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많은 사람들이 이 배가 침몰할 거라는 걸 상상을 못 하는 거예요. 거기에 뭐 사람만 해도 엄청나게 했고 거기에 무슨 자동차, 아 갑자기 세월호가 생각나면서 너무 슬퍼지네요. 마음이 무거워지네요. 침몰하게 되는데 거기서 이제 살아남아요. 구명정에 얼른 타라 막 그래갖고 살아남는데 타지 않겠다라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래서 거기서 죽어가는 사람도 있고 막 이러는데 거기 주인공 여, 여자가 나와요. 그리고 그 주인공 남자가 나와요. 근데 이 사람들은 살아나, 이 여자는 살아남았어요. 그 살아남은 이유가 뭐였냐면 배랑 끝까지 한 몸이 되죠. 배에서 계속 움직여요. 이 남자가 계속 끌고 움직여요. 그래서 배가 최대한 늦게 가라앉는 끝쪽으로 가요. 그래서 막 밀어 올려서 난간을 넘어가지고 난간에 거꾸로 이렇게 서 있어요. 배는 막 들어가는데. 그리고 끝까지 있다가 마지막 막판에 얼른 널판지를 지워갖고 여자를 그 널판지 위에 올려요. 그리고 자기는 물속에 있다가 그대로 얼어 죽어요. 구명정에 타지 못한 사람들은 거기 빙하가 있는 곳이기 때문에 엄청나게 수온이 낮은 거예요. 그러니까 다 죽는 거예요. 근데 그, 여, 그 남자는 그걸 알고 여자가 최대한 물에 닿지 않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물에 노출되지 않게 최대한 노력을 해서 그리고 얼른 물속에서 빠졌는데도 널판으로 여자를 올리는 거예요. 결국 그 여자가 살아남아요. 저는 그걸 보면서 우리도 세상에서 세상은 침몰해요. 세상은 영원하지 않아요. 영원할 것 같고 안락하고 호화롭고 나를 편안하게 해주고 오히려 내 집보다 여기가 더 좋은 것 같고 아주 비싼 값을 내고 그 배를 다 탔단 말이에요. 근데 그 배가 침몰해요.
세상은 다 침몰해요. 근데 내가 만약에 그 배에 묶여 있으면 어떡할까요? 내가 움직이지를 못하는 거예요. 내가 내 돈 때문에 내 재물이 너무 좋아서 세상에서 세상은 침몰해 가는데 그 돈에 내가 돈을 쥐고 거기서 세상과 같이 깔아앉아 죽는 거예요. 명예도 마찬가지고 지식도 마찬가지고 학벌도 마찬가지고 내가 세상에서 자랑할 만한 모든 것은 나를 침몰시킬 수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돼요. 뭐가, 뭘로 인해서? 죄로 인해서. 그것이 나를 묶어버려요. 세상에. 죄로. 그래서 세상은 우리가 천국에 올라갈 때는 육신의 장막 벗고 천국에 올라가야 되는데 절대 그 세상에 묶여있는 사람은 올라가지 못하는 거예요. 두 주인을 섬긴 사람은 하나님의 자녀로 인침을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배가 침몰할 때, 세상이 침몰할 때 내가 세상에 젖지 않으려면 죄와 싸우되 피 흘리기까지 싸워야 된다는 거예요. 내 생명까지도 죄와 타협하지 않기 위하여 노력해야 된다는 거예요. 세상에 그 빠져 쓰지라도 얼른 나와서 내가 세상에 젖지 않도록 항상 제가 깨, 우리가 깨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오늘 말씀 너희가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지 않았다 이렇게 표현해요. 그러면서 뒤에 뭐라고 하시냐면 오 절 말씀에 또 아들들에게 권하는 것 같이 너희에게 권하신 말씀도 너희가 잊었다 이렇게 얘기해요. 예수님이 너희 하나님 아버지가 너희에게 성령님을 통하여 아들들에게 권하시는 거예요. 내 아들, 내 아들을 저 침몰하는 배에서 건져낼 만한 말씀으로 권하신 거예요. 이거 자, 이거 배가 침몰할 때 정신 똑바로 차리고 있다가 배랑 상관없이 배를 버리고 얼른 역으로 갈아타라 하는데 그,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권면하신 말씀도 잊었다는 거예요. 뭐냐면 징계하심을 경히 여기지 말아라. 그에게 꾸지람 받을 때 낙심하지 말아라. 그가 사랑하시는 자를 징계하고 받아들이시는 아들마다 채찍질한다. 너희가 죄를 향하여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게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징계도 하시고 채찍질도 하시는데 그것을 너희가 경히 여기거나 괴로워할 필요가 없다. 사랑하시는 자에게 니네의 죄의 사슬을, 배에 묶여있던 모든 죄의 고랑들을 다 끊어버리시려고 그것을 주시는 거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사랑해서 나에게 주시는 것으로 말미암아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기뻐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참음은 징계를 받기 위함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 하나님의 아들들 같이 우리를 대우하시는 거예요. 그거는 죄와 상관없는 아들로 나를 인쳐서 대우하시기 위하여. 탕자가 돌아왔을 때 아버지가 씻기잖아요, 먼저. 근데 씻는데 아, 나 깨끗하다고 깨끗하다고 안 씻겠다고. 그러면 안 돼요. 씻길 수가 없잖아요. 아들로 맞아 드릴 수가 없어요. 집에 드릴 수가 없어요. 돼지 주염면을 먹던 돼지 우리에서 굴르던 종보다도 못한 사람을 씻기시는데 씻지도 않겠다 그러면 어떡하겠냐는 거예요. 그러면서 뒤에 뭐다, 뭐라고, 뭐라고 그러냐면요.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너희에게 징계가 없으면 사생하여 친아들이 아니니라. 하나님 아버지의 친아들이 되려면요, 고난 반드시 통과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우리에게 누굴 주셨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주신 거예요. 징계를 받고 채찍을 맞는 것은 예수님이 대신해 주셔요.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건 뭐냐면 순종이에요. 순종. 그러니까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기 위한 내가 아멘 하는 거예요. 나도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겠습니다. 예수님 가신 그 길 나도 가겠습니다. 십자가 내가, 내 십자가 내가 지고 가겠습니다. 라고 아멘을 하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주시냐면요, 예수님이 같이 져주시는 거예요. 성경에 보면요, 그가 이사야서에 보면요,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고 이런 말씀들이 쭉 나와요. 그 말씀은요, 우리에게 예수님이 채찍 맞고 십자가에서 어, 조롱당하시고 돌아가신 일을 똑같이 하라는 얘기는 아니에요. 그것을 똑같이 하게 될지라도 아멘 하겠다는 내 마음, 순종의 마음, 내가 죄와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의 친아들이 되는 그 영광에 참여하기 위하여 십자가의 고난을 통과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겠다는. 피 흘리기까지 대항한다는 건 뭐냐면 내가 생명조차도 내놓겠다는 거예요. 내 것이 없다는 것을 인정하겠다는 거예요. 그리, 그래서 우리 저는 이 말씀이 친아들이라는 거예요. 친아들. 그 친아들로 만드시려는 이유, 그건 뭐냐면 죄의 마귀가 하나님 아버지의 친아들을 데려다가 종처럼 부리는 거예요. 죄로 이리 끌고 갔다 저리 끌고 갔다, 돈으로 유혹해서 이리 끌고 갔다 저리 끌고 갔다, 명예로 유혹. 제가 한때 은혜를 받았다 하면서 돈에 넘어간 주의 종들을 많이 보았어요. 정말 한때 암덩이도 뚝뚝 떨어뜨리던 사십 일 금식 기도하고 와가지고 어, 신유은사 받아가지고 신유를 내 눈으로 봤어요. 귀신 쫓는 걸 내 눈으로 봤어요. 그 사람이 변질되는 것도 내 눈으로 봤어요.
우리는요, 항상 피 흘리기까지 대항할 각오로 살아야 돼요. 그래서 곧은 길을 만들어야 돼요. 항상. 내 다리가 저는 다리가 돼서 어그러진 길을 걷게 되면요, 사생아가 되는 거예요. 사생아. 아버지가 없는 게 사생아잖아요. 하나님 아버지가 너가 누구냐 이런다는 거예요. 얼마나 기가 막힌 일이에요. 언제든지 우리는 죄가 우리를, 우리를 그렇게 만들 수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죄만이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우리가 사생아가 되게 만들 수 있는 게 죄예요. 그러니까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는 게 뭐가 대수겠어요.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여 하나님 아버지 앞에 나아가야 된다는 거예요. 어, 그러면서 뭐라 그러냐면 육신의 아버지도 니네가 그랬거든. 영의 아버지를 바라, 어, 존경하고 그 아버지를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을 해요. 어, 우리가 죄가요 아주 사소하게 와요. 아주 쉽게 와요. 만약에 여러분이, 여러분 중에 내가 부목사나 전도사나 교회의 어떤 중직 장로나 권사로서 교회에서 일을 하고 계시는데 내 입에서 자꾸 다른 사람의 허물이나 다른 사람의 이야기를 한다면 여러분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 점검해 봐야 돼요. 마귀가 하는 일은요, 참소하는 일이거든요. 절대 하면 안 되는 일이 그거예요. 근데요, 제가 부목사 생활 오래 하는 동안요, 많이 봤어요. 저 사람을 참소하면 내가 올라가나요? 같이 멸망해요. 같이 욕 얻어먹고 나갈 때 같이 쫓겨나요. 근데 꼭 참소를 하더라고요. 나도, 우리도, 나도 그런 모습이 있었을지 몰라요. 그때는 내가 그리스도 예수의 복음을 몰랐으니까 있, 있었을 거예요. 나에게 그만한 그 내 말에 힘이 있으면 더 조심해야 돼. 근데 중직들에게는 말이 힘이 있단 말이에요. 장로님의 말은 힘이 있어요. 어, 교회에서 사랑받는 권사님의 말은 힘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발 다른 사람의 이름조차도 올리지 마세요. 만약 하나 그 사람이 하나님의 일을 하는 것이고 내가 참소하는 자가 되면 어떡할 건데요. 만에 하나. 누가 보더라도 그 사람이 이상한 짓을 하고 내가 옳더라도 하나님이 영적으로 봤을 때 내가 분별이 잠깐 어두워져서 내가 분별을 못할 거면 그때는 어떡할 건데요. 제가 회사에서 무슨 일이 있었냐면 이렇게 좀 정신이 안, 좀 이렇게 막, 막 조금 안 좋은 친구가 들어왔는데 리프트라는 것을 사용을 해요, 저희가. 근데 그 안전바가 샤시가 내려갈 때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이제 그 친구랑 좀 내가 그 안, 뭐를 하는 거를 버-, 봤다. 그래서 자기는 이렇게 한다. 그러면서 사람들이 계속해서 그 위험하니까 하지 말라고 그러는데도 말을 안 듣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한 삼, 사 일을 투명인간 취급을 했어요. 난 나한테 존재 가치가 없으니까 투명인간 취급을 했어요. 근데 그리고 나서 제가 푸드실을 지, 어디를 거기를 지나가는데 또 그걸 밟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내가 정색을 하면서 아무개 그거 밟지 마. 밟지 말라고 나 말했어. 라고 얘기를 했어요. 나도 안 밟어. 그러니까 밟지 마. 그렇게 얘기했어요. 그 밟, 밟으면 억지로 안전바를 밟아서 안전한 것처럼 리프트가 느끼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위험한 상황이 발생해도 방어가 안 돼요. 그렇게 되면. 그래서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래, 그랬더니 이제 뭐 그런 여러 가지 일이 있었어요. 그래서 저한테 어, 자기가 잘못했다고 미안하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어, 너 정말, 정말 잘못했어. 그렇게 얘기를 하면서 그거는 내가 너한테 하라고 한 거, 하여튼 뭐 그런 말 저런 말 안 하고 네가 제일 잘못한 것은 네가 혼나고 그걸 지적당했을 때 내 이름을 언급한 거야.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가 그 내 이름을 언급하는 순간 너가 사고치는 모든 책임이 나한테 있다는 얘기를 한 거야, 너는. 그렇게 얘기를 했어요. 그랬더니 뭐 자기는 그 뭐 어쩌고저쩌고 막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과는 했으니까 이제 끝. 다 잊어버릴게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런데 제가 그 아이한테 제일 화난 게 그거였어요. 그리고 그거 때문에 아, 제 속에 뭐가 들어있는지가 보였고, 그래서 아, 그럼 투명인간 너는 나랑 상관없다라고 차단을 해버린 거였어요. 마귀는요, 그렇게 참소해요. 끌고 들어가요. 지가 죄를 지어놓고 죄의 온상 중에 있고 지가 위험한 짓은 다 하고 엉뚱한 짓을 하면서 하나님의 아들을 쓱 끌어들여요. 데리고 들어가려고 그래요. 근데 내가 걔한테 실오라기 하나라도 묶여있으면 딸려 들어간다니까요. 마귀한테. 실오라기 하나 회개함으로 끊어버려야 돼요. 아니면 피 흘리기까지라도 대항을 해서 끊어버려야 돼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걸 이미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만 뱉으면 끊어지는 거예요. 그 죄는. 예수님 이름을 내, 대는 것이 우리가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는 그거예요. 채찍에 맞던 징계를 받던 내가 하나님 아들의 아버지의 친아들이 될 수 있는 비결이 거기에 있어요. 내가 모든 것을 당하되 예수님께서 이미 승리하셨다는 걸 내가 믿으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나아가는데 뭐가 두렵고 뭐가 무섭겠어요. 믿음으로 나아가는 거예요. 믿음으로 걷는 거예요. 그리고 깨어 있어서 곧은 길을 만들어야 돼요. 예수님이 가신 그 길을 온전히 주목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실오라기 같은 것도 배가 침몰할 때 나를 끌어서 뱃속으로 같이 침몰하지 못하도록 피 흘리기까지 다 끊어버려야 돼요.
만에 하나 내가 끊지 못해서 끌려 들어가면 어떡할 거예요? 그때 돼서 사생아가 돼서 하나님이 내가 너, 너 누구냐 해버리면 그거같이 비참한 일이 어디 있겠어요. 내 부모가 나를 알아보는데 너가 누구냐 이런 알아보지 못하는. 거꾸로 얘기하면 어렸을 때는 부모님이 나를 어, 너 누구야 이러면 막 기가 막힌데 지금 생각하면 아들이 나를 보면서 어, 누구세요? 이래버리면 기가 막힐 것 같아요. 지금 이제 나이가 더 들어가니까 이제 부모님이 나를 모를 수도 있잖아요. <laughs> 치매에 걸리셔서. 그럼 내가 엄마 딸이에요 하고 알려드릴 수 있는데 아들이 생뚱맞은 그 차가운 표정을 하면서 남 대하듯이 나한테 어, 누구세요? 이래버리면 정말 비참할 것 같아요. 하나님이 우리한테 이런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얼마나 두려운지 몰라요. 우리가 죄를 없애하는, 없게 하는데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는 것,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면 다 돼요. 회개하고 돌이키고 점검하고 기도하고 예배하고 말씀으로, 말씀과 기도로 깨어있기만 하면 다 돼요. 징계도 나에게 복이 될 줄 믿고 믿어지고, 고난이 나에게 유익이 될 걸 보여주고, 인내가 나에게 소망을 이룰 줄 믿어지고, 참는 것이 기쁨으로 내게 와요. 왜냐하면 하나님과 함께할 그날을 꿈꾸며 그것이 이 땅에 이루어지는 것이 내 심령 가운데 천국으로 이루어진 것을 통하여 내가 믿어지니까. 우리 모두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온전히 쫓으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곧은 길을 주셨사오니 그 길을 잘 따라가게 하여 주옵소서. 피 흘리기까지 대항하여 죄와는 상관이 없이 깨끗하게 하여 주옵시고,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신 모든 말씀이, 참 아들에게 주신 모든 말씀이, 친아들에게 주신 모든 말씀이 우리에게 들려지게 하옵시며, 또한 반대의 화의 말씀과 사생아의 말씀도 우리에게 보이게 하사 조심하게 하시고 깨어있게 하시고 분별하게 하셔서 버릴 것은 버려버리고 따를 것은 따르게 하사 오직 영으로 깨어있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